요즘 그 부동산 규제도 하나씩 이렇게 풀려가고 있고, 그리고 거래량도 늘었다는 얘기가 조금 나오고 있는데요. 작년부터 부동산 주식 하나도 안 하고 현금만 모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럼 그런 분들은 뭐부터 하면 좋을까요?
사실 무주택자라면 청약하셔야죠.
음, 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가점이 없어도 이번에 청약에 당첨될 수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청약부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청약을 내가 이제 하려고 마음을 먹은 거예요.
네.
무주택자분이 이제 나 해야겠어 라고 하면은 그럼 당장 그럼 뭐부터 해야 되죠?
청약통장을 가입해 있다면 자신의 청약통장의 상태를 파악해야 되거든요.
아,
여기서 청약통장의 상태라는 건요, 공공분양을 할 수 있는지 민간분양을 할 수 있는지 그거에 따라서 달라지고요. 공공분양 같은 경우에는 납입인정금액이라고 해서 매달 10만 원씩 누가 많이 불입했느냐에 따라서 당락이 결정됩니다.
음,
그것은 청약홈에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민간분양 같은 경우에 청약을 한다면 예치금만큼, 그러니까 그 지역에 따라 예치금이 있거든요.
음,
평형에 따라. 그래서 그 예치금만큼 돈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청약통장에 준비가 되어 있다면 분양단지를 트래킹을 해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분양단지 트래킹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분양단지를 찾아서 청약에 직접 참여하는 내 집 마련을 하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아무데나 청약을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음,
어떤 얘기냐면 해당 지역 우선 조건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지역에 건설되는 분양은 그 지역 사람만 가져라.
음.
그래서 그것을 당해, 해당 지역이라고 하거든요.
아, 음,
예를 들어서 지방에 사는 분이 서울에 청약을 하고 싶다. 청약을 하지 못합니다. 그 청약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는요, 규제 지역은 서울에 2년 정도 거주를 해야 되고요.
음,
비규제는 1년 정도 거주를 해야 됩니다.
음,
그리고 그것은 지자체별로 조금 다르거든요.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규제이기 때문에 입주자 모집 공고라고 해서 공고일 전날 전입하면 그 지역 우선순위가 또 되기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우선순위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찾아야 되고요. 그런데 너무 큰 택지지구 같은 경우에는 그 지역 사람만이 다 소화해낼 수 없기 때문에 그 대규모 택지지구는 인근 지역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는 인천 사람이 우선이겠죠.
음,
하지만 서울, 경기도 가능합니다. 그게 인근 지역이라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인근 지역, 서울, 경기, 인천은 대규모 택지지구는 그 지역 안에 살아도 가능하다는 거죠. 부산 같은 경우에는 부울경이라고 하거든요.
음,
부산, 울산, 경남은 같은 인근 지역입니다. 하지만 시별로는 그 지역에 사는 사람이 우선이기 때문에 그 지역에 사는 게 좋겠죠.
음.
그리고 청약 정보를 또 받고 싶다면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오, 꿀팁.
네이버 사이트에서요. 그냥 서울 장애인 특별공급이라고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되면 바로 특별공급 문자 알림이 서비스 신청이 있습니다.
오,
여기가 바로 이제 곧 분양할 단지가 나옵니다. 이게 왜 이렇게 알려주지?
와.
그것은 여러분들이 청약을 하기 전에 보면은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이 있습니다. 특별공급 중에서 기간특공 같은 경우에는 미리 이렇게 받게 됩니다.
음, 음.
청약할 사람들을. 그래서 알려줘야 돼요, 미리.
아,
제가 청약에 관심이 있었던 이유는 저희 아빠가 국가유공자였어요. 그래서 국가유공자인데 어떻게 하면 청약해요?
음,
그랬더니 청약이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정보가 없었는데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오,
미리 알려주면서 너 할래 안 할래? 미리 알려줘야지 이걸 결정하거든요. 그래서 미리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이거는 진짜 미리 정보를 이렇게 받아볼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러면 이 단지들은요, 곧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옵니다. 그래서 입주자 모집 공고 나오기 전에 와, 나 전입해야 돼.
음.
나 이거 1순위 통장 만들어. 미리 파악이 가능하죠.
그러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문자 알림이 서비스 신청이라고 해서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신청해서 이제 문자 알림 서비스를 받으시면 좋겠고, 저 같은 경우는 보훈처에서 이렇게 연락이 왔었어요.
음,
저희 아빠 대신 제가 체크를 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문자를 보게 되죠.
음.
그러면 관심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 이 다음에 무슨 청약이 있지? 어디서 청약이 정보가 얻지? 그러면서 아, 이게 정말 곧 분양하는 단지구나. 그래서 친구들한테 알려주는 거죠.
아, 음,
그래서 청약홈보다 빠른 게 바로 이 서울 장애인 특별공급에서 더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최근에 진짜 놀라운 거는요.
음.
사실 특별공급은 특별한 사람이지만 분양가 9억 원 이하만 가능했거든요. 근데 그 9억 원 이하를 폐지했어요.
더 넓은 거네요, 그러면.
그러니까 반포주공 1단지가 특별공급 여기에 나옵니다, 여러분.
이걸 꼭 봐야겠네, 그러면.
<laughs> 이게 나옵니다. 그래서 놀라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근데 사실 너무 비싸서 어떻게 감당하냐 하지만 배제하지 않고 다 화끈하게 풀어주셔가지고 특별공급도 그 금액에 상관없이 되거든요.
그러네. 음,
그래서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라든지 이런 것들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어,
그래서 이 특별공급 보면은 중소기업 벤처청이라든지 이렇게 장애인 특공 이런 것들도 각 지자체별로 또 알려주고 있습니다.
음, 음. 상당히 다양한 방법들로 청약을 해주고 있네요. 이런 걸 알면 좋겠네.
근데 더 <laughs> 꿀팁은요.
네, 네,
여기가 서울이니까 서울 경기만 나오잖아요.
네.
전국 보고 싶을 때 어디서 볼까?
전국, 어디 봐야 되죠?
군인 특공.
아, 군인. 아, 그러네요.
군인 특공.
특별공급 중에 군인이 있으니까.
군인 특공은요, 전국이 다예요. 그래서 전국 분양 정보를 군인 특공 사이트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꿀팁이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서울, 경기, 인천만 보니까 사실 전국 뭐가 있을까 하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분들도 군인분들도 특별 공급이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번에 군인 중에서 특별 공급에 당첨되신 분이 한 명 있었어요.
음.
철산자이.
당첨돼서.
철산자이, 와.
근데 철산자이 당첨 전에 그게 있었어요.
네.
거주 의무가 있었잖아요.
어떻게 했지? 있죠.
우리가 이게 폐지됐지만 그때 분양 당시에는 거주 의무가 있었어요.
그치. 예.
전매 제한도 있고 군인들이 아무도 안 는 거예요.
음, 음. 어머.
<laughs> 거주 의무가 있으니까.
세상 어떡해. 예. 무인지경이야.
<laughs> 네, 그래서 그분은 <laughs> 뭐 아니면 도다 하고 넣었는데 당첨이 된 거죠.
예. 예.
그래서 사실 이 청약이라는 게 알면 알수록 되게 재미나지만 여러분들의 방법이 엄청 많다라는 거.
음, 음,
그 점수로는 절대 청약에 당첨될 수 있는 분은 아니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아는 만큼 보이는 것 같아요.
야, 정말 청약의 방법이 생각보다 무궁무진하네요. 최근에도 제 옆에 사람이 제 회사 근처에 당첨이 된 거예요.
어머머.
제 팀 막내가. 근데 이제 저희 선배는 아직 무주택자예요. 과장님이 약간 한숨을 쉬시더라고요. 하, 쟤는 지금 나 저렇게 나 어린애는 당첨돼가지고 자금 걱정하는데 나는 지금 아무것도 없으니까. 예, 그럼 그런 분들은 잡으셔야 될 거잖아요.
네.
그럼 어디서 무엇부터 좀 확인을 하면 되나요?
직장인이라면 매주 월요일 오전 9시에 이것을 보시면 좋습니다. 청약 캘린더. 청약 캘린더를 보시면 일주일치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내가 이거 너무 많아서 모르겠다 하면 아파트에서 특별공급 1순위만 하고 다른 것들은 다 지워버리세요.
음,
이렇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청약이 이렇게 한 달 정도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음,
특별 공급하는 날, 그 다음에 1순위 하는 날 이렇게 챙겨보시면 여러분들이 청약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청약 일정 및 통계 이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아파트에 나와 있는 것들을 한번 보시면 더 좋고요.
네.
제 대한민국 청약 지도에도 이 리스트가 있습니다.
음,
2023년 경기도 서울 분양 예정 단지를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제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아임해피를 검색하면 이것을 다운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 물량하고요, 서울 물량을 했는데요.
음,
제일 중요한 거는 내 지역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역을 제가 색깔별로 입혔습니다.
그렇죠.
나 남양주 사는데, 그러면 남양주 사면 요거에 대해서 또 눈여겨봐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리고 나 지금 수원 사는데, 그러면 수원은 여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로로 되어 있는 거는요, 일반 분양분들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보면 양주에 사는데, 그러면 양주 이렇게 되고요.
음,
그리고 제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한 게 있습니다. 이거는 대규모 택지지구예요.
아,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기 지역에 맞춰서 한번 해보시면 되겠고, 화성시 가보면 이런 게 바로 파란색이 뭐예요?
음, 음,
바로 동탄 신도시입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업데이트를 다 했고요.
음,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서울에 있습니다.
네.
주황색은 아까 말했던 규제 지역, 네, 강남입니다.
강남. 아, 규제.
강남.
그리고 지금 구별로 조금 해놨습니다.
음,
그런데 여기서 보면 여기 대부분 이렇게 일반 분양분이 적다라는 거죠.
그러네요.
정비사업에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음,
또 하나 요즘 전매 제한이 풀려서요. 전매가 4월 7일부터 가능한 단지도 서울 것도 정리해 놨는데요. 바로 전매가 가능한 단지입니다. 4월 7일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음,
그리고 지금 내가 이거 분양가 얼마 주고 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 여기 청량리역 롯데캐슬도 이제 여러분 살 수가 있습니다.
네.
청량리역 롯데캐슬 L65는 사실 전매 제한이 안 됩니다. 전매 제한이 안 돼가지고 매매가 지금 없고요.
음,
4월 7일 전에 이게 녹화돼서 없는 거고요.
음,
이제 조만간 나올 것 같고 전세는 지금 보면은 7억. 이게 얼마에 분양가를 됐는데 나 얼마 돈 들어가야 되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건가 하면 제가 옆에다가 이렇게 또 직방 사이트를 또 클릭해 놨습니다. 분양가 도대체 얼마였어? 기억을 못 하니까요.
음, 어, 음, 음,
지금 10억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전세가 7억이면 내 돈 3억으로 신축 아파트를 갖게 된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 이제 살펴볼 수 있어서 분양정보 알림 받기 있거든요.
그러네요. 음, 음,
요거 또 알림 해놓으시면 여러분들이 또 호갱노노에서 알림 받으니까 이런 알림 기능이요, 여러분 생각보다 되게 좋은 게 저는 급매도 알림 기능으로 많이 사거든요.
음,
이 가격보다 싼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라는 기능도 네이버 부동산에 있거든요.
음. 아, 그래요?
여러분들이 <laughs> 이런 정보를 많으니까 하면 할수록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방법이 진짜 많네요. 네, 네. 근데 이게 싼지 비싼지를 좀 알아야 되잖아요.
네.
그거는 조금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이거는 제 비법인데요.
비법?
사실은 호갱노노 사이트에 들어가면 내가 이게 분양이 지금 청계천 리버뷰 자이가 있는데 얘가 도대체 얼마에 나올지는 몰라요.
음,
그러면 얼마면 사겠다.
음,
이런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여기서 필터링을 조금 하는데요.
네.
유형 중에서는 아파트를 하고요. 평형은 조금 84 기준으로 하고요. 그리고 세대수는 조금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입주 연차가 중요해요. 입주 연차가 5년으로 하면 다 사라져요.
아, 그러네요.
거의 사라져요. 거의 사라져요.
음,
근데 거의 사라진데 얘가 바로 옆에 뭔가 보여요.
있네. 예.
미드카운티라든지 여기 뭔가 보여요.
음,
그런데 사실 여기 보면은 래미안 미드카운티 같은 경우로 한번 보게 되면 여기서 매매를 보게 되면 지금 가격이 한 이 정도 나오는 거예요.
네.
올해 거래됐던 가격이죠.
음, 음,
10억 정도. 그런데 만약에 여기가 10억 정도 나온다.
음.
그러면 오케이.
살 수 있죠.
네.
음,
근데 만약에 12억이다. 그러면 비싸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음.
제가 최근에 분양했던 영등포 자이 디그니티 나도 가격을 맞춰버렸습니다.
오, 어떡해요?
영등포 자이 디그니티의 시세 트래킹 단지는 신길 뉴타운이다. 딱 래미안 에스티움이다.
음,
근데 에스티움 가격이 딱 나오는데 그 가격에 분양을 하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분양가도 사실 될 수 있는 가격을 또 정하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시세 트래킹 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런 필터를 거쳐서 여러분들이 그 단지 인근에 어떤 기준점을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 이제 가격은 판별하는 방법은 이렇게 필터링을 통해서 근처에 있는 신축 가격을 토대로 해서 그게 싸고 비싸고를 알면 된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 근데 없는 데가 있어요.
어, 그러게요. 그 주변에 없으면 어떡해요?
없으면 뭔가 멀리서 손짓하는 그 시세랑 비슷하게 움직이는 그런 동네가 있어요.
음, 음, 아, 네.
그런 동네는 뭐냐면 같은 평균가를 가지고 있는, 평당가를 가지고 있는 지역에 또 새 아파트를 가져오는 거죠.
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GTX 같은 경우에는 뭐 의정부역하고 부평역하고 사실 GTX 신호선이면 비슷하잖아요.
음,
그 가격이 그게 비슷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서울을 중심으로, 그런데 강남을 중심으로 선을 그어서 비슷한 위치를 찾아주는 것도 좋아요.
음, 아. 이런 막 청약 얘기를 듣는데 한편으로는 또 막 미분양도 막 걱정이 되거든요.
네. 네네네.
미분양 막 10만 막 이런 얘기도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좀 해야 되나요?
예를 들어서 백화점에 갔는데 신상이 나왔어요.
네.
근데 신상을 아무도 안 샀어요.
음.
그러면 우리가 이게 옷을 볼 때는 이렇게 걸어져 있는 거 누워있는 옷이라고 그러거든요. 그 매대에 있는 옷, 누워있는 애들은 작년에 분양한 애들이에요.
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네. 아,
서서 있는 애도 안 사는데 누워있는 애도 안 사잖아요.
그렇죠.
그 미분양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있다라는 건 그 지역의 구축 시장에도 엄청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음, 음,
그런데 요즘 세상을 살아보면 참 양극화가 되게 심하더라고요.
음.
우리가 유튜브를 봐도 내가 좋아하는 것만 계속 뜨잖아요.
그죠.
그렇듯이 이 청약에서도 양극화가 너무 심해요. 잘 되는 곳은 잘 되고 안 되는 곳은 안 되고, 퉁쳐서 대한민국 청약시장은 좋다 나쁘다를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사실 미분양에 대해서는 이 지역만 국지적으로 조금 안 좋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상품별로 안 좋죠.
음,
서울에도 미분양이 있어요.
음.
근데 서울에서 미분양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상품이냐면 약간 제가 봤을 때 딱 아파트를 딱 봤을 때 이게 빌라인가 아파트인가.
아,
그래서 사실 미분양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 지역을 조심해야 되거든요. 근데 또 하나 미분양이 좋은 이유도 있어요.
음.
미분양이라는 건 주택이라는 걸 지어낸 동네인 거예요.
아, 그래도 팔릴 것이다.
네, 그러니까 땅이라든지 그것들을 이제 지었는데요. 최근에 핫했던 한숲시티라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들어온다고 거기 엄청나게 미분양 많이 나고요.
음, 맞아요.
그때 당시에 정말 저도 이제 입주 당시나 모델하우스 때 갔을 때 어떻게 여기서 사람이 살까, 섬 같은 구조였거든요.
네.
왜냐하면 너무 크게 단지를 졌는데 이제 도로가 아직 뚫리지 않는 상태였어요. 근데 지금은 도로도 뚫리고 사람이 살만한 거예요.
아, 음, 음,
그러니까 이 편한 세상 브랜드가 그 지역을 어떻게 했을까? 그러니까 사람의 어떤 성견지명이 있어.
음,
이럴라고 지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사실 그러니까 주택이 짓는 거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미분양이 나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가격이 비싸거나 과도하게 물량이 많거나 그리고 입지가 안 좋거나 그리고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을 때 이렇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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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농담 삼아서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라든지 경희궁자이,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미분양이었었거든요.
음, 어,
그때 당시에 그럼 미분양이 왜 났냐 하면 그 원인 중에서는 네 번째 이유겠죠.
음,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조금 비싸다라는 거는 있었지만 그런 것도 영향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미분양이 났던 이유를 조금 체크해 보시고, 그리고 특히 미분양이 되게 재미난 거는요, 급속도로 사라질 때가 있어요.
음, 음. 아, 급속도로?
네, 그럴 때는 완전 투자 포인트죠.
음,
저는 미분양 투자를 좀 많이 했었는데요. 갔을 때 갑자기 급속도로 사라질 때가 있는 거예요. 물건이 팔리는 거예요, 미분양이.
음.
그리고 미분양이 0이 될 때, 그때부터 프리미엄이 붙는 거죠.
근데 미분양이 급속도로 사라지는 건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걸 꼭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지자체 사이트에 들어가면 미분양을 통계를 내는 데가 있습니다.
<laughs> 궁금하잖아, 지금. 네. 네. 어.
그리고 그 전에 선행될 게 있어요. 청약 단지가 나와서 단지가 완판이 됐는지 안 했는지를 또 봐야 돼요.
아, 그럼 청약이 먼저네요.
네, 청약을 먼저 봐야 돼.
아, 그 친구는 서 있는 친구니까.
네, 서 있어요. 지금 서 있는 애들이 안 팔려, 밑에 있는 애들이 안 팔리니까 서 있는 애들 지금 왜 여기 청약 경쟁률 갑자기 높아졌지?
아, 음,
아니, 왜 여기 갑자기 뭐 완판됐지? 완판 안 되다가. 그러니까 대구가 지금 언제 들어가냐고 막 미리 가서 뭐 버스로 임장하시는 분 계시는데요. 바닥에서 살 생각하지 말고요. 무릎에서 사도 먹을 만큼 먹을 수가 있거든요. 저는 그런 경험을 되게 많이 해봤기 때문에 급하면 체합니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시장의 흐름을 봤을 때 지금은 대구가 분양이 없어요.
음,
진짜 너무 놀랐던 거, 작년에 진짜 그 시장이 안 좋은데 분양이 계속 나오는 거야. 와, 대구 진짜 끝까지 나오는구나. 언제까지 나오나 두고 보자.
음,
한 채 팔리고 두 채 팔려도 분양을 해요.
음,
그거는 건설사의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음,
그런데 이번에 시장님께서 대구에 인허가를 안 해주겠다. 인허가를 안 해주겠다. 이퀄 2, 3년 뒤에 공급이 없다. 이퀄 갭투자 들어갈 타이밍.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는 완전 시그널이고 이거는 절대 불변의 법칙이니까.
음, 음,
미분양이 소진되는 것들은 청약 경쟁률 단지를 또 파악하시고요.
음, 음,
그리고 지자체 사이트에 들어가면 매달 올려주십니다.
음,
그래서 사실 그게 있었죠. 올림픽파크 포레온이나 다른 데 같은 경우도 몇 세대 남았는지 알려달라. 그렇게 이제 완전 공식적으로 알려달라. 그렇지만 그렇게까지는 안 되고요. 그렇지만 이 미분양이 어떻게 되는지가 중요하고요. 그리고 가장 안 좋은 거는 악성 미분양이거든요.
음.
준공후 미분양.
아, 음, 음,
준공이 되는데 불 꺼져 있는 데가 있어요. 그런 데는 정말 살아남기가 힘든 거죠.
음,
그래서 그런 부분도 따져주시고요. 미분양이라는 키워드를 꼭 기억하셔서 공부해 놓으시면 정말 여러분들이 바닥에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 무주택자분들이 청약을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전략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무주택자는 하늘이 선택한 천국의 문이 열리는
하늘.
<laughs> 천국의 문.
네, 왜냐하면 무주택자는요, 변한 게 없어요.
예. 변한 게 없.
규제도 없었고, 그동안 규제도 없었고, 사실 규제라고 하면은 9억 원 이하?
아.
이 정도가 규제였다면, 정말 무주택자는 청약만 해도 당첨될 수는 있죠.
음. 음.
그리고 또 추첨제가 들어갔으니까 무주택자 중에 저가점자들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그 무주택자 같은 경우는 천국의 문이 활짝 열렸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청약에 아주 최적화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무주택자는 이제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고기를 먹는다고 너무 두려워해요.
맞아. 쉽지가 않아, 시작하기가.
너무 두려워요.
맞아요.
그리고 청약하고 당첨되고 누구한테 당첨됐다고 말하지 말기.
아, 왜요?
<laughs> 말하면 주변에서 비싸다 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 예. 의견을 주시니까.
그러니까 내 의견을 주는데 우리가 어떤 것들을 공부하거나 전문가를 찾는데 이게 부동산은 전문가가 지인, 선배, 가족이에요.
음. 음. <laughs> 아, 맞아, 맞아.
<laughs> 그게 제일 문제인 거예요, 무주택자는.
예. 맞아, 맞아요. 예.
그래서 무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이 청약을 하는데 가장 먼저 선행돼야 될 거는 조건은 다 거의 다 되니까. 그래서 내가 돈 계산을 잘해야 되는 거죠.
돈 계산.
돈 계산을 잘 못합니다.
음.
어떤 거냐면 청약에 필요한 돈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음.
중도금 대출이 뭐야? 잔금 대출이 뭐야? 두 개 다 다 낼 수 있는 거 아니야?
음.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돈 계산을 잘해야 되는 거죠. 계약금, 중도금, 잔금. 이 시퀀스를 잘 모르거든요.
음.
제 책에도 자세히 설명해 놨고요. 대부분 사람들이 그거를 어려워하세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은 무주택자 같은 경우는 청약에 당첨될 수 있는 확률이 높으니까 돈 계산을 먼저 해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한 1억 정도 있는 그 1주택자 분들도 지금 아임해피님 방송을 들으면은 청약을 또 하고 싶으실 것 같거든요. 그분들은 좀 어떻게 접근하면 될까요?
1주택자에게 너무 <laughs> 좋아졌어, 진짜. 자, 저번 정권에서 1주택자는 버린 자식이었거든요.
<laughs> 전국의 문은 되게 많은가 보네요. 예. 음.
아버지를 아버지라 하지 못하는 버린 자식.
<laughs> 네.
진짜 1주택자는 뭐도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막 그랬었어요.
네. 음.
집을 사면 바로 이전해야 되고 막 이랬지만 이번에 가장 1주택자에게 좋은 거는 처분 조건이 없어졌다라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집을 안 팔아도 된다.
네. 그런데 팔 수 있으면 좋은데 기간이 정해지니까 정말 수강생 중에서 이 집을 팔려고 정말 눈물로써 진짜 판 사람도 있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번에 소급 적용돼서 처분 안 해도 되는 조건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1주택자에게 되게 좋고, 아까 추첨제에서 같은 경우에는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0점이에요.
음. 음.
그냥 0점으로 처리합니다.
음.
그러면 추첨제에서 당첨 가능성이 되게 높은 거는 이거는 또 안 바뀌었어요. 어떤 거냐면 수도권하고 5대 광역시 같은 경우에는 추첨제 물량이 있잖아요. 그거는 75%는 무주택자가 가져가요. 그러니까 무주택자 진짜 좋다니까요, 아직까지.
음.
그런데 25%는 이 무주택자나 1주택자가 가져가요.
좋네요. 1주택자까지?
네.
아,
그런데 그럼 다주택자는 뭐냐? 얘네들이 청약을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사실 할 수는 있지만 청약을 당첨되는 건 앞에 사람이 없어야지만 당첨되는 거죠.
음, 그렇죠.
그런데 1주택자는 앞에 있어도 없어도 나는 그래도 추첨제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25%의 확률이 있으니까.
와, 진짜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리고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보다 더 좋은 지역으로 청약을 하고 싶고 이동하고 싶잖아요. 그것을 청약으로 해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청약을 하는 이유는 집이 필요한 사람에게 공급하는 게 목적이에요. 다주택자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다주택자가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최근에 미분양이 많이 나왔잖아요.
음,
저도 2013년도에 그 미분양 물량을 사면 5년간 양도세 감면이라는 도장을 받았습니다.
와.
그 1주택자 감면주택 같은 경우에는 씨를 말려버렸어요. 뭐 어떤 동네 가면 없어요.
음.
사장님이 다라고 하면은 없어, 이렇게 될 정도로 그 물건이 정말 소중했던 거예요.
<laughs> 아, 네. 음,
근데 그거는 한 10년 주기설로 나온다라고 하더라고요. 2013년, 2023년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런데 이 감면하는 거, 세금에 감면을 해주는데 뭘 감면해주냐? 이 미분양 주택을 임대 등록하거나 미분양 주택을 살 때 감면을 해주는 거죠.
음,
그러니까 다주택자는 입지 공부를 철저히 해야 됩니다.
음,
이것이 나중에 오를 것인가 라는 걸 생각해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때 당시 5년 그 감면주택 도장받은 게 어디냐면 평촌 더샵이었습니다, 여러분.
오,
아무도 안 봤어요. 그리고 대구 수성구에도 있습니다. 2배가 올랐죠.
음, 음.
그래가지고 어떤 것들이 아까 미분양에 대한 것들도 한번 살펴보고요. 그래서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미분양에 대해서 어떤 정책이 나왔을 때 발빠르게 움직이는 게 제일 좋습니다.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취득세랑 종부세가 엄청, 아직까지 취득세가 바뀌진 않았고 이제 바뀌게 된다고 해도 6%가 좀 센 편이거든요. 그다음에 종부세도 이렇게 포함되지 않는다면 제가 볼 땐 다주택자 중에서 움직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저도 움직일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열심히 트래킹 하시더라고요. 네, 좋습니다.
네.
다주택자분들은 입지 공부와 세금 공부, 예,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